이천칠십이 년 팔월 미래 지구. 드디어 오 박사님이 돌아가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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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 돌아가시고 나에게 유언장을 보냈다는 소식을 들었다. 미운 것도 정이라고 오 박사님이 돌아가시다니 정말 슬프구만. 포켓컴 나와라. 야, 나와 좀!
아, 왜 임마! 아니 근데 오늘은 모처럼 기분이 좋아. 어? 왜 그런지 모르겠어.
이 잔혹한 녀석. 아니, 오 박사님이 나한테 유언장을 보냈다는데 그것 좀 틀어줘.
알았어 임마. 기다려. 찾는데 좀 걸려.
오 박사님께서 보내신 안 읽은 유언장이 백이십일 개 있습니다.
그럼 다음에 들어야 되겠다. 알았어, 첫 번째 메시지 틀어줘. Hi, 잘 있었니 지우야? 나 오 박사다. 드디어 나를 지우라고 불러주시는구만. 내가 갑자기 이렇게 가게 돼서 지우 너한테 정말 미안하구나. 너한테는 참 고마운 것도 많고 미안한 것도 많고 덕분에 건물도 사고, 아무튼 그래서 지우 너에게 자그마한 선물을 좀 남겨주고 갔다. 선물? 설마 오 박사님의 그 수많은 재산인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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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오십 년 전에 유행했던 포켓몬빵 기억하니? 띠부띠부씰. 그 오십 년 된 포켓몬빵이 다른 빵들이었으면 다 썩어 문드러져가지고 그냥 다 음식물 쓰레기 됐어. 내가 아주 특수한 방부제를 만들어가지고 어 이제 만들어낸 썩지 않는 포켓몬빵들이 몇 개 있었다. 그래서 그 썩지 않는 신제품 포켓몬빵을, 뭐야, 무슨 소리야? 저기구만. 어, 습격당할 뻔했네. 아이, 무서운 세상이야. 내가 정말 아들처럼 키운 이 메타몽을 통해서 너에게 보냈다. 포켓몬빵 리뷰 잘하고 부디 내 아들 같은 요 메타몽 녀석도 사랑으로 좀 잘 부탁하마. 알아들었지? 대답을 해, 이 녀석아. 대답해라 이슬아. 오 박사님이 사실 저한테 이제 덤탱이도 많이 씌우고 또 잘해주기도 잘해줬고 또 미안한 감정도 들어가지고 이 지우리기 할배한테 아주 자그마한 선물을 보냈다고 해요. 그래서 오늘 그 포켓몬빵을 한번 개봉을 해가지고 그 당시에 이 지우리기가 유행하고 한 십 년 동안 오픈런을 계속해놨는데 사질 못했어요. 얼마나 치열하던지 그냥 살벌한 포켓몬빵 전쟁에서 쇠파이프를 들고 가. 아무튼 오늘 오 박사님이 남겨주신 포켓몬빵 개봉을 해가지고 띠부띠부씰까지 한번 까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하시죠! 꼬꼬리. 자, 일단 어, 오 박사님께서 다 요만큼이나 보내셨습니다. 어, 어떤 빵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아니 이게 다 뭐야? 아니 이 오박사님은 이거 또 언제 이렇게 다 쟁겨두신 거예요? 이거 이거 내가 분명히 오박사님 이거 어 이거 쟁겨놨다가 나중에 그 토종 당근마켓인가 거기다 팔라. 아무튼 그 당시에 시즌 원으로 이제 옛날에 유행했던 이렇게 일기 포켓몬빵이 있어요. 뭐 뭐 초코롤 케이크, 뭐 요런 매운맛이 나는 파이리빵, 뭐 치카치카 피카치카 피카 디그다 디그다 디. 지금 놀라운 게 뭔지 아십니까? 이게 바로 이기 포켓몬빵입니다. 메타몽의 말랑말랑 블루베리빵 뭐 요런 것도 나왔고, 돌아온 이슬이의 초코파운드, 돌아온 이상해씨의 초코팡팡. 그 당시 기사를 좀 읽어보면은 모든 포켓몬빵에 이제 백십육 종의 띠부씰이 추가가 됐대요. 그러면은 이제 뭐 옛날 빵, 이게 일기 빵에서도 새로운 띠부띠부씰이 등장한다는 거 아니야? 잘 됐구만. 옛날 빵도 아주 가득가득한데 너무나 갖고 싶었던 띠부씰입니다. 거의 십 년 동안 갈구했기 때문에 오늘 기대를 갖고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첫 번째로는 요겁니다. 메타몽의 말랑말랑 블루베리. 그 당시에 다른 빵들은 천오백 원인가 그랬는데 요 친구는 이천 원이라는 아주 고가의 형성이 되어 있었어요. 근데 요 친구는 특이하게 돌아온 뭐 메타몽빵 뭐 이런 돌아온이라는 말이 없는 거 보니까 그 당시에 어 진짜로 신상으로 새롭게 만든 빵인 게 분명해요. 오, 너무 기대된다. 짜르르르. 오호호호. 뭔가 메타몽빵답게 오호, 이런 식으로 메타몽 색깔로 이제 블루베리 색깔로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모습이네요. 근데 모양은 또 메타몽의 모양이 아니네요. 그건 조금 아쉬운 부분인 것 같습니다. 냄새 한번 맡아볼게요. 오, 일단은 블루베리 냄새가 납니다. 아주 은은한 블루베리 냄새가 나가지고 어, 일단 냄새는 호감형이네요. 뭔가 딱 먹기 전에는 요 안에 블루베리 잼이 아주 그냥 그득할. 어? 잼 진짜 안 들어갔죠? 이거 뭐야? 잼 안 들어! <laughs> 잼 안 들어갔죠? 그 당시에 고속도로라는 게 있었는데 어, 그 고속도로 휴게소 가면 술빵이라는 게 있어요. 어, 그 술빵 느낌이 나네요. 자, 그럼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음, 딱 집었을 때 블루베리 냄새가 어, 생각보다 많이 나네요. 식감은 진짜로 그런 술빵, 굉장히 약간 쫀득쫀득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이것도 그냥 천오백 원 하면 <laughs> 될 것 같은데 이거 뭐 엄청 맛없거나 엄청 맛있거나 뭐 그러지 않기 때문에 그냥 평소에 그냥 저 뜯어먹을. 자, 그리고 이런 식으로 어, 요것이 그 당시에 엄청 유행을 했던 어, 수많은 콜렉터를 만들어냈던 띠부띠부씰이라는 거예요. 요거는 마지막에 몰아서 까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은 돌아온 이슬이의 초코파운드. 자, 오호, 떼바따바샤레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 자, 요런 빵이 나왔습니다. 어, 약간 진짜로 딱 전형적인 그 당시 편의점의 파운드 케이크 빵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약간 초코 머핀 같기도 하고요. 좀 격한 표현이지만 거대한 똥 같. 자, 일단 냄새는 와, 초코 냄새가 어마어마하게 나네요. 뭐 초코칩 같은 거는 따로 뭐 육안에 보이는 그런 느낌은 없네요. 뭔가 폭신단단한 그런 느낌이 들면서 안에가 딱 보니까 그냥 가득 차 있습니다. 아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laughs> 왜 목 맥혀! 어, 이거 우유, 우유 없으면 못 먹을 것 같은데 이거 입안에 있는 침들을 그냥 다 싸그리 다 가져가요. 어, 맛은 있습니다. 맛은 있는데 이제 너무 퍽퍽해가지고 어, 이렇게 우유가 없으면은 좀 먹기 힘들지 않을까. 자, 그 다음은 이제 돌아온 이상희 씨의 초코팡팡. 자, 모습은 짜르른. 어? 이게 왜 이상해 씨? 자, 그리고 약간 빵 자체는 약간 모닝빵? 어, 모닝빵 같은 그런 질감을 갖고 있고요. 냄새는 식빵 냄새가 납니다. 오호, 드디어! 이 친구도 똑같이 천오백 원인데 이거 메타몽빵 이거 반성해야 돼. 블루베리 크림이라도 좀 들어. 자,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이거는 맛없습니다. 뭐라 그래야 되지? 이게 빵이 약간 메타몽빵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식감은 좋았어. 음, 쫀득쫀득하니 안에가 뭔가 가득 차 있는 느낌인데 이 친구는 뭐가 이렇게 많이 벼! 근데 이 초코크림은 좀 써! 그러면은 요거 때문에 이 빵을 샀었죠. 어, 요 띠부띠부씰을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제품 빵에 들어가 있는 신제품 띠부띠부씰. 자, 그 백오십구 종 이외에 어떤 신제품 스티커가 들어가 있을지. 자, 첫 번째. 우, 우. 자, 첫 번째로는 짜잔! 어? 어? 이게 신제품 스티커야? 이게 이 이런 아 잠깐 잠깐 오류일 오류일지도 몰라. 자, 이 당시에는 뮤츠, 뮤 뭐 요런 스티커들이 굉장히 값어치가 엄청나게 높았거든요. 자, 두 번째 쓰리, 투, 원, 짠! 니드리노. 아, 여러분들 신제품 빵이라고 해서 신제품 스티커가 무조건 들어가 있는 건 아니네요. 자, 세 번째 띠부띠부씰 흑! 불카노가 나왔네요. 신제품 빵에서 나온 띠부띠부씰만 한번 먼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아우! 이상의 풀이 나왔습니다. 쓰리, 투, 원.
Nope.
아하! 자, 제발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Nope.
아하, 골벳이 나왔네요. 제발 나와라 얘, 나와라요, 나와라 이제 나와라. 새로운 스티커 아니면 뮤츠 탄.
Nope.
아, 아 이게 쫄깃쫄깃한 맛이 안 나는데 이거 옛날 스티커만 나오니까. 자, 다음 쓰리, 투, 원. 아하, 마그마가 나왔네요. 다음 쓰리, 투, 원. 아, 풀. 쓰리, 투, 원. 아니 이게 근데 이거 새로운 빵에 이거 좀 새로운 스티커 좀 좀 넣어줘야 될 거 아니야 이거. 자, 쓰리, 투, 원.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행운은 믿는 자의 몫이다. 쓰리, 투, 원. 귀여워서 뭐라 말을 못하겠는 디그다가 나왔습니다. 자, 일단 신제품 빵에 있는 마지막 띠부씰입니다. 쓰리, 투, 원. 오, 에레브가 요게 이제 옛날 빵에 들어있던 띠부띠부씰이거든요. 여기에서도 신상 스티커가 나올 확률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흑, 흑. 아하, 저도 안 갖는다는 곰팡이. 아, 좀 나와라 좀. 신상 스티커 이렇게 안 넣어놓고서는 업데이트가 된다고 아주 그냥. 쓰리, 투, 원.
Nope.
자, 삼, 이, 일. 냐옹이가 나왔습니다. 삼, 이, 일. 하하, 뭐 요 녀석은 만족스럽습니다. 거의 동반자 아니겠습니까? 이 친구가 저한테 해준 게 많기 때문에. 짜라라란 짜란 찻! 아하, 코일이 나왔네요. 삼, 이, 일. 어! 아, 아, 주래곤이 나왔네요. 자, 삼, 이, 일. 아보가 나왔습니다. 자, 다음 거 아닙니다. 저는 믿습니다. 설마 그러지 않았을 거예요. 새로운 스티커도 넣어놨을 거예요.
야!
자, 삼, 이, 일. 아하, 냐옹이의 진화 페르시온입니다. 삼, 이, 일. 그만 나와라. 자, 삼, 이, 일. 아하, 넬루미가 나왔네요. 넬루미. 자, 삼, 이, 일. 아, 이상한 C가 나왔습니다. 자, 삼, 이, 일. 아하, 탕구리입니다. 아니, 어차피 옛날 스티커만 나올 거 뮤츠라도 나와라. 아니면 뮤라도. 삼, 이, 일. 아하, 윈디가 나왔습니다. 삼, 이, 일. 민용이 나왔습니다. 민용. 자, 삼, 이, 일. 삼, 이, 일. 대망의 마지막 띠부띠부씰입니다. 영화가 터널 꼭 만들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와라! 뭐 제가 운이 안 좋은 탓이겠지. 아무튼 오늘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자, 그럼 다음 재미난 컨텐츠로 이 지오레기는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모두 지존!